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추를 심고 사십오 일차가 되네요. 이제 사십오 일차가 되면은 이제 해줘야 될 일들이 또 이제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에, 맨 먼저 이제 에, 보면은 고추가 이렇게 많이 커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제 고추는 한번 심고 나면은 이제 아, 신경을 별로 안 써도 키는 또 무럭무럭 잘 자라죠. 어, 그래서 사십오 일 되니까 이제 이렇게 예, 보면은 이제 화면으로 보면은 잘 이제 이렇게 어, 조금 화면으로 봤을 때는 잘 모르니까 이렇게 이제 제가 저 줄자를 꼭 잘 이용을 해요. 어, 이렇게 보면 하부 쪽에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상부 쪽으로 약 한 이제, 예, 이렇게 보면은 약간 이제 구십 센티미터 이렇게 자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옆, 바로 옆에, 예, 이렇게 얘는 청양고추인데 벌써 이제 일 미터 이렇게 자라 있어요. 응. 자, 일 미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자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키는 이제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써도 이제 얘들이 알아서 이제 잘 커줘요. 그래도 그 대신에 이제 이렇게 이제 키가 균일하게 이렇게 보면은 좀 이제 균일하게 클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아, 이제 조치를 조금 해줘야 되죠. 그래서 하부 잎, 잎수를 가지고 이제 좀씩 이렇게 조절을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는 조절이 되거든요. 음, 줄먹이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부 쪽을 보면은 하부에 이제 하부 이제 방아다리 밑에 잎을 이제 저희는 이제 다 따줬어요. 그게 이제 따주는 방아다리 밑에 잎을 따주는 시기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하부가 방아다리 밑으로 이렇게 하부가, 아, 이렇게 각질화 됐을 때, 이것도 이제 보통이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 정도 되면 이렇게 각질화 되거든요. 그게 상부 쪽으로 약간 보면은 살짝 이제 덜 각, 덜 각질화가 됐어. 그런데 이제 저희는 따준 게 뭐냐면은 이제 이 키가 너무 이제 이렇게 빨리빨리 크는 것 같아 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아, 조금 며-, 며칠 더 있다가 이제 따줘도 되는데, 예, 따줄 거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병충해 방제는 또 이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어, 병충해 방제는, 아, 이제 총채벌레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총채벌레는 사월부터 십일월 달까지 아주 얘들이 아주, 어, 작물에 아주 피해를 많이 줘요. 어, 그리고 바이러스를 갖다가 이제 얘들이 옮기기 때문에, 어, 이제 한번 바이러스 걸리게 되면은 치유가 그거 잘 안 되죠. 어, 치유가 안 되기 때문에 예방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총채벌레는 아주 총채벌레는 신경을 각별하니 써야 되는 그런 곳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담배나방, 진딧물, 요거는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죠. 이게 담배나방은 이제 유월 달에가 이제 가장 이제 이게 많이, 예, 이게 번식하는 이제 그런, 어, 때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 방제를 아주 철저히 해주시고, 진딧물도 마찬가지죠. 병충해 방제를 이제 잘 해주셔야 되고, 이제 이제부터는 탄저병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이제 예, 장마가 오게 되면 이제 탄저가 한번 오기 시작하면 아주 이제 그것도 아주 상당한 골칫거리죠. 장마 오기 전 되면은 오월 상순에 이제 이렇게 고추를 모종으로 심었다 가면은 거의가 장마 전에 이제 이렇게 하부엽을 따줘도 될 만큼 이렇게 다, 다 되거든요. 어, 이렇게 다 각질화가 다 돼. 오월 상순에 보통 이제 심잖아요. 그 오월 상순에 심으면은 오월, 어, 유월, 에, 이를테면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다 이제 이렇게 하부잎을 제거해 주시면, 어, 이게 되겠다. 하부잎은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통풍도 잘 되고 햇빛도 잘 들어가지만은 이제 탄저에 이제 예방하는 이제 이런 이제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면은 피티병을 이렇게 이제 하나씩 이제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이 아니고 이제 하나 걸러서, 이게 하나 걸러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 그러면은 밑에다가 이제 구멍을 작게 뚫고 이제 흙을 이렇게 예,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흙을 채워 가지고 이렇게 이제 심어 놨는데, 이게 이제 어떤 활용도로 쓰냐 그러면은 이제 물 줄 때 이제 그 점적 호스를 깔아 놓은 데는 점적 호스로 물도 주고 이제 양분도 조달을 하지만은 그렇지 못한 환경에 이제 처해 있는 그런 이제 밭은 이제 이렇게 피티병을 이용하면은 상당히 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몇 년 동안 이렇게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어, 결과가 좋아서 이렇게 이제, 어, 피티병을 이렇게 활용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물 줄 때도 여기다 이제 물을 채워주면 되고, 그리고 이제 예, 웃비료 줄 때도 흙을 이렇게 밑에다가 채워놓고 이제 웃비료를 이 안에다가 아, 이제 넣은 다음에 물을 주게 되면은 물에 잘 녹아서 자연스럽게 흡수가 돼서 얘들이 이렇게 성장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말 농장이나 텃밭에서는 이런 거 이제 활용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이 차 웃거름 주신 시기가 됐죠. 그래서 이제 전에는 이제 비닐을 뚫고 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 이렇게 이랑 밑에 잡초 매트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살 뿌려주고, 아니면은 잡초 매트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 가지고서 자연스럽게 이제 스며들도록 그렇게 했는데, 그것보다가 이제 피티병을 이용하니까 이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들도 보면은 이렇게 이제 물을 줄 때도 피티병에다 물을 한, 하나 이제 담아놓고 며칠 동안 놔두면은 이제 며칠 만에 이제 와서 보면은 쭉쭉 이렇게 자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키가 이제 이제 사십오 일 됐는데 아주 쭉쭉 잘 자라죠. 그런 것이 이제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제 사십오 일차가 돼서 이제 이런 작업들을 해주면은 고추가 성장하고 고추가 달리는데 상당히 좋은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면은 고추가 벌써 이제 하부에 이렇게 달려있는 애들은 자, 이렇게 보면은 십오에서 십칠 센티미터, 십오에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아주 이제 쪽쪽 뻗어서 아주 잘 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하부엽을 이제 따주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꽃이 또 자라요. 음, 꽃이 아주 쭉쭉 아주 잘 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꽃이 이제 잘 오면은 이제 얘들이 지금부터서는 이제, 예, 꽃을 이제 꽃을 이제 상당히 많이 달게 될 텐데요. 아, 이런 이제 페트병 이런 것을 이용하면은 이제 이런 이점이 있다. 아, 그리고 이제 말씀드리고 오늘은 또 영상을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